네시 칼럼 매주 목요일 이 시간에는 경기도 부천시 원미구에 위치한 심곡제일교회를 담임하시는 최선 목사님의 칼럼으로 함께합니다.
좋은 생각이라는 책에 이런 글이 있습니다. 내 손에 펜이 한 자루 있다면 그것은 희망입니다. 그 펜으로 글을 쓸 수 있고 그림을 그릴 수 있고 편지도 쓸 수 있으니까요. 내 입에 따뜻한 말 한마디 담겨 있다면 그것은 희망입니다. 그 말로 남을 위로할 수 있고 격려할 수 있고 기쁘게 할 수 있으니까요. 내 발에 신발 한 켤레가 있다면 그것은 희망입니다. 그 발로 집으로 갈 수 있고 일터로 갈 수 있고 여행도 떠날 수 있으니까요. 내 눈에 눈물이 흐르고 있다면 그것은 희망입니다. 그 눈물로 가난과 슬픔으로 지친 이들의 아픔을 씻어낼 수 있으니까요. 신바람 전도사 고 황수관 박사도 말씀하셨지요. 억지로라도 웃어라. 그러면 웃을 일이 생긴다. 희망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실 어려운 환경 가운데서 희망을 가지고 산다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희망을 갖기가 어렵다면 희망을 가진 척이라도 해보면 어떨까요? 그렇게 생활하다 보면 정말 희망 속에 살고 있는 자신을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런 점에서 우리는 희망의 소중함을 깨닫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희망을 갖는 일은 우리의 한계를 극복하는 것입니다. 현실이 암울하고 내일이 없다 보면 자연히 지난 날을 돌아보게 됩니다. 그러나 희망이 있는 사람은 과거를 추억하지 않습니다. 지금 현재 초라하고 보잘것없어도 내일에 대한 꿈이 있고 기대가 있기 때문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은 우리의 희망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내일의 희망을 가져야 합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십팔 절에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지금 앞으로 해야 할 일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지난 날을 뒤돌아보지 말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까지 앞만 바라보며 달려갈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내일을 바라보며 희망으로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어떤 은혜를 베풀어 주실까요? 첫째, 하나님은 새 일을 행하십니다. 본문 십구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희망을 잃어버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새 일을 행하시겠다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추억하는 출애굽의 기적을 일으키셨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과거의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어제 출애굽의 기적을 일으키셨던 하나님은 오늘도 그리고 내일도 역시 그러한 기적을 일으킬 수 있으며 더 큰 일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보라고 말씀하십니다.
지금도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새 일을 지켜보라는 것입니다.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과 함께하면 불가능이 가능해집니다. 절망이 희망으로 바뀝니다. 무에서 유가 창조됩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면 새 역사를 창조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지금 우리의 삶이 힘들고 어려워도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희망을 가져야 합니다. 또한 우리가 섬기는 교회가 사람의 눈에는 보잘것없어 보이지만 하나님을 바라보며 희망을 잃지 않는다면 하나님은 우리를 통하여 새 일을 행하실 줄 믿습니다. 둘째, 하나님은 상상할 수 없는 일을 행하십니다. 이사야 사십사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을 보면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장차 들짐승 곧 승냥이와 타조도 나를 존경할 것은 내가 광야의 물을 사막의 강들을 내어 내 백성 내가 택한 자에게 마시게 할 것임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광야의 길을 내고 사막의 강을 낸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권능과 기적으로 애굽 군대를 물리치신 것처럼 바벨론을 물리쳐 이스라엘 백성을 해방시켜 주실 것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실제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해방시켜 주셨을 뿐만 아니라 도중에 놓여있는 광야와 사막을 안전하게 통과할 수 있도록 지켜주심으로써 그들의 고향 팔레스타인으로 무사히 도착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의 바벨론에서의 귀환을 가리켜 제이의 출애굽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시편 팔십일 편 십 절 말씀을 보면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네 하나님이니 네 입을 넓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대한 만큼 역사가 일어납니다. 예레미야 삼십삼 장 이 절에서 삼 절을 보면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같이 이르시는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일을 행하시는 분이십니다. 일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아버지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보기 위해 우리가 할 일은 없습니다. 다만 기도하는 것뿐입니다. 사람들은 독일의 통일이 너무도 쉽게 이루어졌기 때문에 어쩌다 우연히 이루어진 것처럼 생각하지만 그 배후에는 수많은 기도가 있었던 것입니다. 믿음은 기대할 수 없는 것을 기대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좁은 생각 속에 하나님을 가두어서는 안 됩니다. 생각의 그릇을 넓혀야 합니다. 우리의 생각이 넓어지고 기대가 커지는 만큼 우리는 크신 하나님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극동방송 가족 여러분, 이 시간에 성도님들의 가슴 속에 하나님이 주시는 희망으로 충만하기를 소망합니다. 희망으로 삶의 활력이 넘치고 희망을 노래하며 희망으로 모든 어려움을 이기고 나가는 애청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미래와 희망의 노래를
당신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매우 소중한 존재임을 기억하십시오. Dear brothers and sisters, let's remember we are so much precious in Jesus Christ.
내시 칼럼, 지금까지 심곡 제일교회를 담임하시고 한국문인협회 시인으로 활동 중인 최선 목사님의 칼럼으로 함께했습니다. 이 시간 방송 들으시고 신앙생활에 도움받기 원하시는 분은 지역번호 공삼이 육육사 육일칠사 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